6시 50분. 진짜 이거.
웃는 거야, 웃는 거야.
아이고, 죽었다, 와, 씨.
전날이 아마 마감이어가지고 좀 잠을 또 많이 못 자는데.
아이고.
아, 또 요즘 같은 때는 늦잠 자고 싶잖아, 날씨가.
맞아요, 겨울이라.
오우, 추워.
아, 쾌남이야. 쾌남이 아주.
쾌남, 이야.
쾌남 기안.
쾌남 84.
어딜 나가시려고.
머리도 안 말리고?
아우, 추워.
머리 이제 마르는 거니까.
얼어, 이제 저러면 얼어.
얼어, 진짜 얼어.
저러면 두피가 아파요. 아이고, 저 상태에서 모자를 쓰네.
탈모 와요.
쾌남이야.
탈모 온다고.
비듬이 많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많이 생기지, 당연히. 그러면 머리.
쾌남이야.
에휴, 가자. 추워, 씨.
어디 가시길래 이렇게 일찍 나오신 거예요?
그냥 멀리 가는 거야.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아, 뒤졌다, 진짜.
뒤져. 아니, 왜 뭘 뒤져?
아, 갈 수 있을까, 이걸. 아.
아니, 어딜 가는데.
유일한 취미자 그래도 가장 오래 했던 운동, 러닝으로 한번 바다를 한번 가보려고. 네.
뛰어서? 뭐야?
만화 그리면서 몸이 좀 안 좋아졌어요. 이제 회사를 차리고선 한 2년 동안 거짓말이 아니고 한 열흘 쉬었나? 맨날 이제 그렇게 하다가 한 달 전에 머리가 엄청 아파가지고 아, 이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두통이.
이게 왜냐면 콘티 짜야 되는데 결국엔 내가 이제 혼자 다 해야 되니까 그 머리 너무 아파가지고 한 3일 아파서 이제 병원 가려고 했는데 병원을 가면 마감이 빵꾸가 나. 그래가지고 밖에 그냥 1시간 서 있었어요. 직원들은 안에 있으니까.
어머.
죽으면 어떡하나 이러다가 이제 병원을 갔죠. 근데 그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이거 좀 쉬어야겠다, 이거. 유일한 이제 건강 위해서 했던 게 이제 러닝이었는데 그게 좀 되게 인생의 낙처럼 좀 됐어요. 그냥 가끔 생각 안 나고 그냥 뛰어요, 그냥. 네.
수원에서도 뛰었죠. 수원에서도.
시골 같은 데 가면 할 게 없으니까.
태국에서도.
와, 바쁘네.
LA에서도.
어.
이게 내가 맨날 뭐 취미로만 했었는데 한 번 정도는 최대한 멀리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달려보자.
얼마나?
어디까지 가게?
광화머리 해수욕장이라는 저희 집에서 거리로 갈 수 있는 제일 가까운 이제 해수욕장을 좀 가려고 한 5, 60km 되나? 그 정도 돼서 이제 5, 60km 되나?
5, 60km요?
저걸 뛰어간다고요?
그 거리가 이제 50
네.
저 거리면 서울 끝에서 끝까지보다 더 먼 거리인데.
그거보다 그 거리가 이제 56km면 그 42.19니까 그거보다 기니까 하루에는 못 갈 것 같고 이틀? 네. 죽지 않으면 어떻게든 가겠죠. 예.
아, 그러면 이게 사실 보통 도전이 아닌 것 같은데 뭐 더 준비한 게 있어요?
살을 조금 한 2, 3kg 빼고
아, 맞아. 좀 빼야 돼. 응.
뭘 2, 3kg를 빼.
한 1kg 정도 빼고 1kg 정도.
이시원 의원님의 저 말 한마디에 다시 1kg로 바뀌는.
네.
56km의 대장정이 시작됩니다.
이제 천천히 좀 올리려고. 네, 오늘은 양재천으로 해서 인덕원 넘어서 이제 안양천으로 해서 시흥으로 이렇게 쭉 넘어가가지고 쭉 올라가다 보면 오이도가 나오는데
아.
와, 진짜 멀다.
오이도까지 첫날이 한 42km 정도. 예.
첫날에 40몇 킬로 뛰었다고요?
그 계산을 잘못했어요. 42km 뛰면 안 됐어요. 머리 아프다고 했다가 사지가 다 아프다고.
다행이네. 사지가 아프니까 머리 아픈지 모르겠죠.
정신은 괜찮았죠, 정신은.
다 아프니까 이제 뭐 어디가 아픈지 모르니까. 4일을 알아놓았어요. 4일을. 지금까지 제일 많이 뛴 게 28살 땐가 그때 한 17km 정도 뛰어본 적 있어요. 근데 그 이상은 뛰어본 적이 없어서 한번 뛰어보려고요.
둘, 셋. 으씨, 얼어버렸어.
오요요요요.
얼었어 벌써.
야, 나 가다가 다치는 줄 알았어.
다치길 약간 바란 것도 있어.
그래서 아, 그러면 시작하자. 56cm가 뭐 끝이네.
가고 이제 집에 가서.
시작 56cm 끝. 좋네. 아, 느낌 좋아요.
발걸음이 가벼워. 엄청 잘 뛸 것 같아.
잘 뛰어, 잘 뛰어.
안녕 오리야. 재밌죠? 뛰면 뭐 양재천 그 오리들도 보고 두루미도 있고 공기도 좋고 아침이니까 시원한 냄새도 있고.
맞아, 시원한 냄새 있어.
딱 요 정도 이제 페이스로 갈라 했죠.
그치.
왜냐면은 초반에 너무 빨리 뛰면 지쳐서.
맞아, 맞아, 맞아. 같은 속도로 꾸준하게 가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아, 진짜 영하 1도야?
야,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데. 와, 어머, 몸에서 열기 나는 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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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열 나는 거 봐.
아.
아이고.
배 아파. <clears throat> 배.
어떡해.
아침에 운동하니까 장 운동이.
배, 배. 아. 똥 싸고 와야겠는데요?
아, 속도가 확 늘었어.
아, 너무, 너무 행복하네, 진짜.
어. <laughs>
상쾌해, 상쾌해.
아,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아, 이렇게 웃음이 나오냐? 아, 참.
야, 근데 묘하더라. 이게 뭔가 사람들 출근하는 거 보면서 뛰니까.
그러게, 우리가 볼 일이 잘 없으니까.
예.
아, 근데 길도 헷갈렸겠다. 56km를 어떻게 갔어?
근데 이제 원체 많이 뛰던 길이어서 저 좀 알죠, 이제.
근데 자세가 이제 슬슬 몸이 풀렸는데.
안양까지 금방 왔네? 아이고. 아이고. 아, 잠깐.
아니, 왜냐면.
성우 배우님이 분명히 이제 자세 풀렸는데 하셨잖아요.
아니요.
너무 풀린 거 아니에요?
아니,
야, 이러면 내가 뭐가 되냐.
그러니까 저기.
이러면 내가 뭐가 돼.
네. 지도도 보고 항상 앉아서 그림만 그리기 때문에 다리가 튀어야 될까 봐 뛰는 느낌이라 5km, 6km마다 쉬어줘야 돼요, 저는.
아니, 저기 앉아서 쉬어도 되죠. 왜 꼭 이렇게 쭈그리고 쉬어요? 아니, 저기 기대지 말고 저기 앉았으면 안 불쌍했을
그래, 좀 이렇게 앉아서 쉬지.
피 안 통해.
텐데.
아니, 하다못해 나 말하고
저렇게 안.
뭐 하여튼 저렇게 됐네요.
나서 좀 이따 나오던.
지도를 이제 확인하고 코스를 봐야 되니까.
아, 땀 봐.
아유.
8.6km. 8.6km.
그럴 때 사실 쉬어야 돼. 쉬어야 되는 게 맞아.
그래서
저는 기안에 술을 좀 그만 먹으면 머리가 안 아프지 않을까?
하여튼 이게 한번 확 뛰고 나면 이제 머리가 맑아지니까.
듣지도 않네.
맞아. 이런 얘기 이제 안 드린대요.
예, 뭐 마음속으로 대꾸했어요, 형님.